전에 행하리니 이스라엘 왕이 새벽에 정녕 망하리로다.
이스라엘 왕이 새벽에 정녕 망하리로다.
아멘. 이제 오늘 호세아를 읽으셨는데, 이거 이제, 이제 호세아를 오늘 내일 읽으시고 이제 이번 주말에는 또 아모스를 읽으실 건데요. 아모스. 그래서 요 호세아니 아모스니 다 북왕국에서 활동했던 이스라엘 선지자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까지 우리가 이사야서, 예레미야서, 에스겔서, 다니엘서를 쭉 읽어 오셨는데, 이렇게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이런 분들이 활동하던 때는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에 남쪽 왕국 유다가 망할 때 전과 후 활동했던 분들이세요. 장소는 남쪽에 있는 유다 왕국, 그 다음에 때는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에 유다가 바벨론한테 멸망하는데, 그 앞전에 이 선지자들이 니네 그렇게 하면 망한다, 그렇게 하면 망한다, 그렇게 하면 망한다 예언하고 실제로 망하고, 그 망하고 난 다음에 이제, 어, 예레미야는 뭐 끌려가고, 그 다음에 다니엘, 에스겔 이 사람들은 먼저 끌려갔다가 이제 바벨론에서 활동하고 이런, 그러니까 장소는 남쪽 왕국, 시대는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 요 시대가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이 활동하던 시대였고요. 이제 오늘 호세아, 또 이제 앞으로 나올 아모스 뭐 이런 사람들은 시대가 달라요. 시대가 어떤 시대인가 하면 남쪽 왕국이 망하기 전에 이미 북쪽 북왕국 이스라엘이 망했는데, 그러니까 장소가 바뀌어서 이제 장소는 북왕국 이스라엘, 남쪽이 아니라 북쪽. 시간은 지난번에 우리가 읽었던 선지자들보다 백오십 년쯤 전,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 그러니까 기원, 기원전은 예수님이 출생하시던 시기보다, 어, 우리같이 이렇게 백 년, 이백 년, 삼백 년 가지만, 기원전은 거꾸로 여기가 기준으로 백 년 전, 이백 년 전, 삼백 년 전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니까 남왕국이 오백팔십육 년에 망했으니까 예수님 탄생하기 전에 기-, 그, 그 영, 영이라고 하면은 오백팔십육 년 전에 남왕국이 망하고, 그보다 사실 백오십 년 전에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쯤 그때쯤에 북쪽이 망하죠. 그래서 지금은 그 시대를 말하는 거예요. 지난번보다 백오십 년 더 전의 시대. 장소는 남쪽이 아니라 북쪽. 그래서 호세아가 바로 그 시절에 활동했는데, 이제 호세아, 아모스도 같이 지난번에 우리가 예레미야나 에스겔이나 다니엘이나 다 비슷한 시대에 같이 살면서 장소만 달랐던 것처럼 호세아도 북왕국에 대해서 예언하고 아모스도 북왕국에 대해서 예언하지만 둘이 차이점은 호세아는 북왕국 출신, 원래 태어난 게 북쪽에서 태어난 사람이었고 아모스는 태어나기는 남쪽에서 태어났던 사람이 하나님이 저 북쪽 이스라엘 가서 예언하라고 해서 아모스는 자기 고향을 떠나서 북왕국 가서 예언하고, 그래서 둘이 같은 시대에 활동했지만 원래 자기들 고향은 좀 달랐던 사람들이죠. 그래서 오늘 호세아는 자기 자신이 북왕국에서 태어났던 사람인데 하나님이 이 호세아를 불러서 어, 선지자 역할을 하게 하시면서 특별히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지적하고 심판을 경고하시고 하는 걸 보게 되는데, 이 호세아가 이 활동하던 그 칠백이십이 년 그 끝자락이죠. 이 사람은 바로 망하기 전까지 활동했는데 그 당시에 북왕국 이스라엘의 형편을 보면 오늘 이 말씀 속에서 그게 나오는데요. 경제적으로는 아주 잘 먹고 잘 살았어요. 경제적으로는. 어... 그리고 정치적으로는 아주 그냥 부패하고, 경제적으로는 잘 먹고 잘 살면서 정치적으로는 부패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호세아 입술을 통해서 그걸 지적을 하시면서 회개하라고 하시는데, 우리 한번 일 절, 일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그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을 많게 하며 그 땅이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이걸 지적하시는 거예요. 포도나무가 많고 열매가 많고 잘 먹고 잘 살면 하나님 잘 섬기면서 이렇게 행복하게 살면 좋았을 텐데 그러지 않고 바알 제단을 많게 세우고 아세라 주상을 많게 세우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경제적으로 풍요하게 잘 먹고 잘 살게 해주셨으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이렇게 잘 섬기고 살아야 될 텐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지를 못하고 자기들의 경제적인 풍요함을 가지고 풍요하면 풍요할수록 하나님을 더 떠나서 바알을 숭배하고 바알 제단을 세우고 아세라를 숭배하고 아세라 주상을 세우고 이렇게 죄를 지었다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이 호세아, 호세아가 활동하던 시절 그 앞전에 그 여로보암 이세라는 왕이 있었는데 그때부터 마지막 왕이 호세아인데 그 시절 왕들이 쭉 지나오는데 그 시절에 이스라엘이 아주 잘 살았어요. 경제적으로 아주 풍요했거든요. 그러면 그 경제적인 풍요가 하나님을 잘 섬기는 좋은 이러한, 어, 결과로 이어지면 좋은데 인간들은 참 이상한 게 잘 먹고 잘 살면은 <laughs> 어, 우리나라도 사실은 요즘 그런 것 같은 것 같아요. 우리가 옛날에 지금보다 조금 더 여유가 없고 할 때는 하나님 이렇게 무릎 꿇고 기도하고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었는데 이제 <laughs> 등 따스고 배가 부르니까 사람들이 예, 하나님 앞에 와서 예배하는 것보다는 놀러 가는 거 좋아하고, 주말 되면은 골프장 가고, 주말 되면은 해외여행 가고, 주말 되면은 저 강원도나 제주도 가서 놀고 이렇게 했잖아요. 코로나 전부터 사실은 인간이 참 간사해서 어, 없, 없고 힘들면 하나님 앞에 나오다가도 이제 환경을 하나님 축복해 주시면 그 풍요함과 또 이렇게 여유를 제대로 잘 선용하지는 못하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는 경우가 참 반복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어, 우리가 지금 사실은 우리 대한민국이 어떤 의미에서는 이 호세아 시대랑 비슷하구나 생각이 되는데, 어쨌든 호세아 시대 하나님께서 호세아 입술을 통해서 너희들이 하나님 주신 이 경제적인 풍요함과 여유로움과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가지고 이렇게 하나님을 떠나서 헛되게 살고 있다, 이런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새벽기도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저나 우리 모두는 설사 하나님이 우리에게 풍요를 주시고 여유를 주시고 축복을 해주시더라도 그걸 가지고 세상, 세상으로 나가가지고 헛되게 그렇게 그것들을 사용하는 그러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감사하면서 그것들을 가지고 더 선용하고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일들을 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와 축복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으로 그런 사람들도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다 그런 건 아닌데 안타깝게도 거의 대부분은 이렇게 잘못 간, 잘못된 길로 가죠. 근데 우리는, 우리는 그렇게 잘못된 길로 가는 게 아니고 선하게 사용하는 그러한 삶을 다니엘 같은 사람이 대표적이잖아요. 계속 가잖아요. 최고의 높은 국무총리 한번 좀 교만해질 만도 한데 다니엘은 끝까지 잘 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 하나님 은혜 주셨다고 축복 주셨다고 그것이 타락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끝까지 잘 가는 축복을 우리가 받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호세아가 지적하는 게 뭐냐면 이제 경제적으로 그랬고 정치적으로는 이 왕들이 자기들이 이렇게 경제적으로도 좀 풍요하고 하니까 교만해가지고 온갖 불의와 부정을 행했다고 지적을 하고 있는데, 그 말씀을 쭉 하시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니들은 거품같이 멸망할 것이다. 칠 절, 칠 절, 칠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사마리아 왕은 물 위에 있는 거품같이 멸망할 것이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거품같이. 그래서 북왕국의 수도가 사마리아잖아요. 그러니까 사마리아 왕은 북왕국 이스라엘을 말하는 거죠. 북왕국 이스라엘 왕 니들 잘 먹고 잘 살고 뭐 힘 있고 권력 있다고 그렇게 잘난 체하고 불의하게 사는데 니들이 권세가 영원할 것 같지? 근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거품같이 멸망하리라. 어린아이들이 비누 거품 후 불면 이렇게, 우리 애들도 가끔 비누, 비누 거품 이렇게 후 하면 이렇게 목욕탕에 그 비누 거품 통이 있는데 이렇게 놀기 좋아하는데 이렇게 그러면 애들이 어떨 때는 이만한 거품, 근데 조금 하면 잘 안 꺼지잖아요. 좀 이렇게 조금 하면은 좀 오래 가는데 거품이, 근데 이렇게 크게 계속 커지고 커지다 보면 어느 순간에 펑 하고 사라지잖아요. 꺼지잖아. 권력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니들이 지금 권력이, 권력이 아주 그냥 뭐 아나무인 교만하게 이렇게 하는데 사마리아 왕 네 권력 거품같이 멸망할 것이다. 이렇게. 아, 제가 어느 날 기도를 저녁에 하면서 하나님, 아니 세상에 이 딱한 권력하는 사람들이요, 그냥 나쁜 짓 하면서도 너무 뻔뻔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니 회개도 안 하고 잘못했다고 반성도 안 하고 그냥 그냥 빳빳하게 이렇게 사는 거 답답하네요. <laughs> 했더니 어, 답답해서 그렇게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이 예야 그래서 예 하나님, 이게 권력이란 것도 이렇게 적당히 죄를 지면 하나님이 이렇게 꺾고 이렇게 뭐 하시지만 이게 너무 죄가 하면은 바스러트리신다. 바스러트리신다. 바스, 바스러트린다는 게 있잖아요. 부서뜨리는 거. 그러니까 죄도 적당하면 하나님께 뭐 꺾고 이렇게 뭐 이 정도인데 이게 죄가 너무 콱 단단해지고 차버리면 나중에는 바스러뜨리신다. 하나님이 때가 되면 바스러뜨리니까 너무 그거 속상해할 거 없다. 그래서 아, 예, 그렇군요. <laughs> 근데 어쨌든 속상하네요. 그렇게 예, 제가 기도하면서 그런 적이 있는데 여기는 바스러뜨리는 게 아니고 거품이 터뜨려진다고 하나님이. 그래서 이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국회의원이건 국회의원이건 왕이건 할 것 없이 참 인간이 이 돈 풍요도 그렇지만 권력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게, 이게 좀 하나님 은혜를 주시면 다윗 왕이 그래서 하나님한테 칭찬받잖아요. 이게 그냥 자기가 권력을 갖고 있어서 쭉 하면 좋은데 이게 참 교만해져가지고 안하무인이 되고 하나님도 눈에 안 보이고, 그래서 결국은 나중에 이게 바스러지잖아요. 그러고 보니까 제가 기도하면서 바스러뜨린다는 하나님의 그, 이렇게 하나님의 그런 마음을 주시는 걸 깨달으면서 가만히 역사를 돌아보면 그런 것 같아요. 권력도 철권을 통치하던 사람들은 나중에 비참하게 죽는데 그냥 평범하게 죽는 게 아니고 바스러뜨려지잖아요. 바스러뜨려. 그래서 아, 이게 맞는 말씀하셨구나 생각이 되면서 오늘 근데 또 마침 호세아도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거품, 니들 이스라엘의 왕들아, 교만하게 그렇게 권력 있다고 막 그냥 불의를 행하고 그렇게 살고 있지만 거품이 한순간에 버블이 붕 하고, 붕도 아니죠, 그냥 푹 하고 꺼지는 것처럼 그렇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참으로 중요한 교훈인데요. 참 우리가 안타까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죠. 요즘도 보면 세상의 권력자들이 다, 어, 다 그런 것 같아요. 저 러시아 푸틴, 툭하면 자기, 자기에게 안 좋은 소리 하면 막 죽이잖아요. 독, 독으로. <laughs> 푸틴, 언론인들, 도, 러시아 그 뭐 툭하면 암살을 시키잖아요. 시진핑도 마찬가지예요. 시진핑도 자기, 자기한테 좀 이렇게 올바른 소리 하면 그냥 순식간에 다 사라져 버리잖아요. 예. 어. 트럼프는 미국은 민주주의 국가니까 죽이는 것까지는 안 하지만 그냥 쫓아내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우리나라도 좀 이렇게 올바른 소리 하면 막 그냥 요즘 보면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권력자들은 뭐 예나 지금이나 권력을 가지면 교만해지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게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데, 다 보고 계시는데 너무 이렇게 차면 터뜨린다. 그래서 이게 뭐 꼭 권력자만이 아니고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목사님들도 이렇게 초창기보다 나중에 이렇게 다 이렇게 뭐 이렇게 하면 그러기 쉽고, 사업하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하나님은 교만한 자는 터뜨리신다. 버블을 꺾, 꺼뜨리, 꺼뜨리듯이 버블을 터뜨리듯이. 그래서 우리가 꼭 왕은 아니더라도 우리도 한평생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거품처럼, 거품처럼, 비누 거품처럼 교만하지 않고 늘 이렇게 겸손하게 살아가는 그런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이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그렇다 하시면서 너희들은 기경해라. 그러니까 니들이 더 늦기 전에 빨리 아, 기경해야 된다. 기경해야 된다. 이렇게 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그래서 빨리 늦기 전에 기경하라. 기경하라는 말이 뭔지 아시죠? 봄에 한겨울 내내 땅이 밭이 딱딱하게 굳어져 있는 그 땅을 봄에 농부가 소 끌고 가서 쟁기 채워서 끌고 다니면 이게 다 이렇게 흙이 이렇게, 그죠? 네. 그게 기경하는 거잖아요. 쟁기질해서 땅을 뒤섞어가지고 부드럽게 만드는 거. 예수님이 씨 뿌리는 비유에서 씨를 뿌리는데 네 종류가 있다고 말하잖아요. 첫 번째가 길, 딱딱한 땅에 떨어지면 새가 와서 집어먹어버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어, 이렇게 뿌리가 얕은 돌밭, 그 다음에 뭐 가시 엉겅퀴 이런 거 있는 거, 옥토. 그런데 지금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은 이 딱딱한, 예수님 말한 길바닥 같은 딱딱한 땅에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가 복음이 들어가지 않는 딱딱한 땅에 있는 너희들이 더 늦기 전에 빨리 기경해야 된다. 부드럽게 만들어야 된다. 부드럽게 만들어야 된다고 이렇게, 그래야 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 딱딱해지잖아요. 집사님 그렇죠? 네, 네, 딱딱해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기경을 해야 되는 거예요. 기경을. 우리 마음을 갈아가지고 엎어가지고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너희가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우리 애들을 <laughs> 아린이랑 노아가 그 세 살 차이 나는데 둘이 놀다가요 툭하면 싸우고, 신기한 거는 싸우고 한 시간도 안 돼서 또 해해버려요. 둘이 붙어가지고. <laughs> 참, 그러면 애들은 애들이다. 근데 어른들은 안 그러잖아요. 한번 싸우면은 그냥, 그냥 철천지 원수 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교회 목회하다 보면 그냥 같은 구역 식구인데도 말도 안 하고. 어른들은 오히려 이게, 이게 한번 싸우면 한 시간 만에 해해버리질 않고 그냥 뭐 몇 달, 심지어는 몇 년씩 말도 안 하고, 이게 그만큼 우리가 이게 굳어져서 그런 거잖아요. 어린아이들은 부드러워서 그런 거고요. 그 차이죠. 그래서 우리는 부드러워야 된다. 그래서 오늘 새벽에 나오신 분들은 우리가 칠십, 팔십, 구십이 돼도 우리의 몸은 비록 나이가 먹어서 얼굴에는 뭐 주름도 잡히고 피부도 쭈글쭈글해질지언정, 딱딱해질지언정, 우리의 세포는 딱딱해질지언정, 우리의 마음은 한 살, 두 살 어린아이 같은 부드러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드릴 때마다 우리의 마음이 이렇게 기경되고 쟁기질이 돼가지고 부드러운 마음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와 축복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우리 영혼 부르셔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때 우리 몸은 비록 딱딱한 몸을 남겨놓고 가지만 우리의 마음은 정말, 우리의 영혼은 정말 부드러운 마음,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만날 수 있는, 마지막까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시간 기도할 때 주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경제적으로 풍요한 시절을 만나도 하나님을 잘 섬기며 살아가게 해주시고, 우리가 어떤 힘을 갖고 어떤 권세를 갖고 하나님 앞에서 어떤 그런 능력을 가질 때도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해주시고, 무엇보다도 우리 마음을 날마다 기경해서 부드러운 마음 갖고 살도록 해달라고 우리 주여 세 번 외치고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오늘 호세아의 후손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말씀의 교훈을 들었습니다. 경제적으로 풍요하면 하나님 떠나기가 쉽지만 우리는 경제적으로 풍요한 시절을 만나도 하나님 앞에서 겸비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도록 주신 것들을 선용하고 살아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힘을 갖고 권세를 갖고 권력을 가지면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아나무인처럼 여기기가 쉽지만 우리가 그러한 자리에 떨어지지 않고 겸비하게 하나님 주신 권력과 권세와 힘을 선하게 사용하는 은혜를 받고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은 나이가 들고 시간이 지나면 마음이 강팍해지고 완악해지고 딱딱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는 날마다 기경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주님의 전에 나와서 우리 마음을 기경하고 우리 마음을 쟁기질해서 우리가 어린아이 같은 순전한 마음을 갖고 순결한 마음을 갖고 깨끗한 마음을 갖고 부드러운 마음을 갖고 살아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우리를 정말로 칭찬할